안녕하십니까, 토토왕티비입니다. 자, 야구 토토 승일패 사 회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매 마감 일시는 사월 칠일 금요일 십팔 시 이십 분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경기서부터 곧장 들어갑니다. 자, 케이비오 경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뭐 지금 초반이라서 순위가 큰 의미는 없지만 아무튼 나와 있는 순위. 자, 엘지 이 위고요. 삼성 오 위가 되겠습니다. 켈리랑 임창섭의 선발 매치업입니다. 여기는 뭐 선발 매치업에서 어, 켈리가 한 수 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켈리가 직전, 어, 올 시즌 첫 등판에서 실패를 맛봤습니다. 계속 이렇게 뭐 두 번 부러지고 세 번 부러지고 이렇게 갈, 에, 그 피처는 아니지요. 이번 경기에서는 퀄리티 스타트를 기대를 해보고, 참고로 고우석의 복귀가 또한 일주일 연기됐다라는 소식인데 어차피 없이, 고우석 없이 이렇게 해왔습니다. 아, 나중에 고우석이 오면은 더 잘하는 것일 뿐, 어, 더 잘하는 것이라는 기대가 있는 것일 뿐, 어, 없다라고 해서 망가지는 건 아니다. 다음에 이 번 경기는 롯데, 그 다음에 케이티 구이 사위, 한현희랑 고영표입니다. 여기 지금 박빙 구도로 지금 이렇게 팔리고 있는 중인데요. 나중에 이제 경기가 임박해서는 이쪽으로 들어가지 않겠는가 싶은데, 고영표랑 한현희의 선발 매치업인데 이런, 이런 지금, 어, 승일패의 투표 현황이 나온, 나왔다? 아, 그러면 당연히, 당연히 여기죠. 여기 자체가, 아, 여기 자체, 이, 이 정도 수치만으로도 여기 자체가, 자체만으로, 어, 배당 가치입니다. 다음에 엔씨이고 키움이 되겠습니다. 페디랑 안우진의 대결. 여기도 마찬가지. 배당 가치는 이쪽이 훨씬 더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안우진 카드를 보지 않고서 키움에서 뭘 볼 수가 있겠습니까? 다음에 기아 경기고 두산입니다. 앤더슨과 알칸타라가 되겠는데, 자, 여기는 저는 기아 사이드에서 이렇게 보는데 결과는, 결론은, 어, 기아도 지금 부상자도 많고, 어, 지금 여러 가지로, 예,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어, 그나마 이 젊은 선수들의, 예, 특히 그 중에서도 김도영의 활약이 눈에 들어와서 거기서 기대를 갖고 시작을 했는데 그마저 또 부상을 당해서 지금, 예, 김도영은 뭐 복귀까지 막 세 달, 네 달 빨리 돌아오면은 뭐 그렇다고 하니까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이긴 한데, 이 자리만큼은 기아를 좀 봐주고 싶습니다. 아, 계속 주중 경기가 싹 다 취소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그 의미가 좀 들어가 있는 것이거든요. 이렇게 들어간 게 여기도 지금 그렇고, 어, 주중에 이렇게 쭉 우천 취소, 그러니까 비의 도움을 받아서 푹 쉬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불펜이 다시 휴식을 갖고 어, 이제 재충전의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 자, 이런 부분. 그거를 좀, 그 부분을 노리고 좀 들어가 보고요. 다음에 한화랑 쓰게 경기가 되겠습니다. 장민재랑 박종훈의 경기가 되겠는데 매치업입니다. 장민재는 원래 어, 직, 직전 경기에 등판하려고 그랬었는데 우천 연기되면서 뒤로 미뤄, 미뤄졌고, 자, 그러면서 이번 경기로 다시 로테이션 조정을 받았고, 장민재입니다. 예, 특히 이제 팀 자체가요, 한화가 정말 그 달라진 뭐 시범 경기 때 상당히 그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올 시즌 기대를 갖고 시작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특히 이 주루 플레이 하는 거 보면은 그게 느껴지지요. 얼마나 열심히 하려 그러는지, 의지가 넘치는지. 한화 쪽에서도 그런 걸 충분히 볼 수는 있었는데, 그러면은 뭐합니까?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프로의 세계에서는 결, 결국에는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계속 한 점 차로 치면서 젖잘싸만 계속해 오고 있는 한화였습니다. 젖잘싸 이게 한두 번이지, 예, 젖잘싸니까 다음 경기에 봐줘야지. 그런데 또 그렇게 지고, 또 다음에 봐줘야지, 또 그렇게 지고, 그러면은 요 올 시즌 저 케이비엘 판에서 대구골 나는 겁니다. 자, 한화가 그래서 이제 첫 승에 대한 부담이 좀 컸었는데 이제 그 첫 승에 대한 부담을 털어버렸습니다. 자, 여기 역배노림 흐름상으로는 이제 한화가 이제 좀 더 부담 없는 승부를 해볼 수 있게 됐다. 다음에 메이저리그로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육 번 경기 컵스, 각 지구에서 컵스, 다음에 레인저스입니다. 올 시즌 제가 이 승일패 일 회차서부터 계속 주구장창 얘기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올 시즌 텍사스 달라진 모습 보여줄 겁니다. 시즌 내내 끌고 가야 될 long-term 다크호스입니다. 마치 엔비에이판에서 어, 이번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에서 깡 바닥 꼴찌에 있을 때 새크라멘토를 말씀드리면서 올 시즌 내내 끌고 갈 팀이 새크라멘토 킹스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려왔던 것처럼, 그리고 새크라멘토 킹스는 지금 상위권 위에 당당히 올라가 있죠. 그렇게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요번 시즌에 엠엘비판에서는 텍사스입니다. 제가 그렇게 보고 있는 팀이 텍사스입니다. 텍사스는 웬만하면 큰 악재가 있거나 어, 완전히 one side 어, 이 에스피 저 그러니까 서, 선발이죠. 에스피 매치업에서 열세가 있거나 이런 거 아니면은 텍사스는 최대한 끌고 갈 생각이고요. 저는 오 할 오푼 이상의 승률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계속 어, 타이밍만 잘 맞춰서 끌고 간다 싶으면은 좋은 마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여기 스트로맨이고 여기 에오발디가 되겠습니다. 에오발디가 구속 회복했고요. 특히 이제 타선에서 저는 이, 이 세미엔과 시거의 테이블 세터진 여기다 좀 굉장히 그 높은 점수를 주고 보고 있거든요.
어, 그 부분 유효하고 노림이. 그 다음에 피츠버그 화이트삭스. 제가 여기 방금 육 번 경기에서 텍사스 소, 소개해드릴 때 롱텀 다크호스 텍사스 하나를 더 추가해야 될 것 같습니다. 피츠버그요. 예, 피츠버그가 여기는, 여기는 국뽕이 아니라 진짜로 여기는 배지환 때문에 배지환이 너무 잘합니다. 어, 이렇게 잘할 줄은 그냥 뭐 대주자 나와서 스피드로 어, 발야구 좀 보여주고 요, 요 정도일 줄 알았는데 수비면 수비, 빠따면 빠따. 아, 특히 그 보스턴과의 경기 그때 혼자 원맨쇼 했던 그 경기 다들 예, 보셨습니까? 뭐 하이라이트라도 다 뭐 계속 막 여기 틀면 나오고 저기 틀면 나오고 했기 때문에 다들 하이라이트라도 보셨을 텐데 그 그린몬스터를 장악하는 모습, 그린몬스터를 넘겨서 홈런, 그린몬스터를 뭐 거의 반 타고 올라가면서 잡았던 그 슈퍼 캐치, 아, 이런 것들 어, 대단한 활약을 보여줬다. 그리고 배짱도 두둑한 모습을 보여줬고 멘탈도 좋고 attitude도 상당히 좋습니다. 항상 웃음기 머물고 있으면 머문, 머문, 머금고 있으면서 긍정적인 사고 속에서 터프한 플레이는 터프하게 하고 이런 것들, 예, 실력만 나와줘. 그리고 영어도 그리 잘하진 않지만 본인이 직접 이렇게 해결하려고 하는 이런 모-, 인터뷰할 때 모습도 이런 것들이 예, 성적만 나오면은, 어, 스타가 될 수 있는, 어, 그런 역시 이제 제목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팀, 예, 피츠버그의 팀적으로 얘기했어도, 얘기해서도 유리한 부분이 있지요. 피칭 타임 돌아가기 시작하고 베이스 확대되고 이런 것들이 피츠버그에게는 다 유리한 것들입니다. 그거 누리면서 순위 이렇게 좀 초반 돌풍이 나오고 있는 것이고, 자, 돌풍 좀 더 갈 수 있다. 피칭 타임 중간에 꺼지는 것 아니고 시즌 내내 돌아갑니다. 베이스 어, 사월 달만 크게 하고 다음 서부터 다시 또, 어, 작게 예, 또, 또 줄이고 이런 거 아닙니다. 즉, 즉 피츠버그의 돌풍은 길게 갈 수 있게 생겼구나 라는 점. 자, 칠 번 경기까지 살펴봤고요. 자, 이제 팔 번 경기서부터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반부 클리닝 타임 한번 갖고, 그 클리닝 타임이 예, 이제 우리한테는 이제 잠깐 휴식 시간으로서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입니다. 자, 농구 토토 승오패 직전 회차에서 사 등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여기는 좀 거리가 있어서 못 맞췄을 것 같고, 어, 여기는 좀 아쉬웠고, 여기는, 어, 마킹 조절을 조금 해 들어갔으면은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바로 옆에 있으니까 그 생각이 드는데 점수 차에 대한, 점수 차에 대한 아쉬움도 좀 있고 그렇게 좀 아쉬움이 있는데 에, 냉정하게 봤을 때 여, 여, 여기 한 방으로 갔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너무 좀 아쉽죠. 마킹을 투 마킹까지 썼는데 음, 여기까지. 역시 이, 이 레이커스는 클리퍼스의 밥입니다. 어, 너무 one side하게 상대 전적이 흘러가서 이쪽에 한번 역배당 기회를 줘봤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two 마킹 갈 거면 이렇게 했으면 너무 수월하게 적중하면서 뭐 삼 등 적중까지 갈 수 있었는데 좀 아쉬움이 이렇게 남았다. 십사 번 경기. 자, 아무튼 승오패 이십육 회차 사 등 적중 들어갔고요. 자, 이제 또 이 바통 이어받아서 최근에 계속 그, 저, 최근에 그, 어, 저 승오패, 승무패 뭐 이렇게 승일패 하면서 어, 다들 적중 경기 수는 많이 확보가 됐었는데 좀 아쉽게 하나 모자르고 막 이러면서 어, 등위권 안에 들어가지 못한 회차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자, 요걸 기, 기점으로 해서 이젠 승일패도 승오패, 어, 승무패도 다시 또 등위권 도전 다시 한번 또 박차를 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어, 아, 이건 너무 좀 아까운 아까비 승부라서 좀 하나 이렇게 올려봐 놨습니다. 아, 축구 프로토 승부식 여섯 개 경기 조합으로 들어가서 이십구 점 삼 배당, 이게 거의 삼십 배당짜리였는데 이거 하나 이빨이 나가서 너무 좀 아쉬워서, 아, 이렇게 촉은 괜찮은데 지금 스-, 뭐 승무패, 승일패, 승오패에서 하나 모자라서 등위권 못 들어간 경, 회차 많았다 그랬는데, 아, 이 멤버십 에, 프로토 승부식 특히에서도 그런 게 너무 좀 많았습니다. 이거 좀 있어, 이것도 그랬고요. 이것도 야구 여섯 경기 어, 식스폴드로 십이 점 이 배인데 아쉽게 한 개 경기 예, 이빨 나가면서 올킬에 아쉬움, 한 개 경기 나가면서 부주력 적중에 만족을 해야 했고, 이거는 뭐, 어, 스페셜 더블 적중짜리. 여기도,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한 개 경기가 나가서 승부식에서 고배당 올킬을, 어, 놓치고 부주력으로만 적중을 하고, 이렇게 뭐 세 개, 네 개가 됐든 뭐가 됐든 아무튼 승부식에서는 이렇게 올킬로 깔끔하게 통으로 올킬 적중이 나와줘야지 통쾌한 건데, 이렇게요. 쓰리폴드 사 점 오 배짜리 있었고, 어, 기록식 구 점 영 배, 구 점 영 배, 에, 이렇게 단통, 프로토 승부식 단통, 뭐 이런 것들. 자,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이었습니다. 자, 계속 꾸준하게, 에, 도전적으로, 진취적으로 계속 도전해보고 또 공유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시 이제 승일패 판으로 돌아와서요. 여기까지 했죠. 피츠버그 경기까지 살펴봤죠. 여기 역배당, 역배당 살펴봤고, 어, 다음에 샌프란시스코, 어, 샌프란시스코랑 캔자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캔자스의 이 빈공, 아, 이 말라 비틀어진 방망이, 이거 언제까지 기다려줘야 되나. 아, 이때까지 기다린 게 있기 때문에 일단 한 번 더 기회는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샌프란시스코가 한 수위 맞습니다. 여기다가 올커버 찬스를 한번 쓰겠습니다. 코비고요. 여기는 켈러가 되겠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은 여기 좀 힘듭니다. 캔자스. 이런, 이런, 이게 어떻게 하루아침에 바뀔 그런, 어, 그 hitting 라인업이 아니기 때문에. 다음에 구 번 경기 템파랑 오클랜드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에플린과 월리척. 여기는 템파 쪽으로. 템파가 지금 무시무시한 페이스를 지금 보여주고 있죠. 개막 육 전 전승입니다. 육 전 전승. 이게 이렇게 너무 잘, 최지만이 나간 다음에 또 이렇게 너무 잘 나가니까 살짝 또 배가 좀 아프기도 한데, 경기력은 너무 좋습니다. 특히 뭐 이렇게, 이렇게까지 승률이 백 퍼센트 퍼펙트하게 나오려면은 마운드의 선전은 기본이고요. 빠따가 받쳐줬을 때 이렇게 연승이 길어질 수가 있죠. 그 중심에 프랑코, 완더 프랑코, 프랑코 아로, 아로자레나, 더블유비씨에서도 맹활약, 공수에 걸쳐서 맹활약을 해줬던, 자, 이런 선수들. 프랑코가 사 할 일 푼 칠 리고요. 아로자레나가 삼 할 육 푼 사 리입니다. 중심 타선, 상위 타선의 핵심 자원들이지요. 그렇게 그들이 그렇게 터져버리면은, 어, 그들이 그렇게 터져버리면은 이거는 못 막죠. 어, 지금 무시무시한 페이스가 지금 초반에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에 십 번 경기 애틀란타랑 샌디에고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저는 초박빙 구도로 봅니다. 이 시리즈를, 이 시리즈 자체를 통으로 초박빙으로 봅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기는, 예, 배당 가치로 간다. 역배당으로 간다. 굳이 이렇게 초박빙으로 본다라고 하면서 장고에 장고를 거듭했는데 결국에는 정배당으로 간다? 그럴 일 없다. 자, 죽을 각오하고 역배당으로 간다. 십일 번 경기는 밀워키 그리고 어, 세인트루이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우드러프랑 플레어, 에, 플레어티의 경, 어, 선발 매치업이 되겠는데, 우드러프가 이거는, 이거는 하나의 무슨 공식 같은 거지요. 음, 직전 경기에서 호투했다. 근데 no decision 혹은 패전이다. 어, 그러면은 다음 경기에 그 투수 다시 한번 세게 봐준다. 공식이고, 그게 이제 우드러프고요.
다음에 콜로라도 이고 워싱턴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우레나랑 고어의 선발 매치요. 콜로라도는 올 시즌도 저는 어, 바닥 순위 면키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내셔널리그 이제 서부지구죠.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지난 시즌에서도 계속 콜로라도 가지고서 또 재미를 많이 봤습니다. 어디서? 홈에서, 쿠어스필드에서만큼은 콜로라도는 본다라는 거. 지난 시즌도, 지난 시즌, 지지난 시즌 다 그랬어요. 원정에서는 삼십 퍼센트대에 불과한 승률입니다. 그런데 홈에서만 돌아오면, 덴버에서만, 어, 이, 이 쿠어스필드에서만 경기를 하면 승률이 오십 퍼센트가 훌쩍 넘어갑니다. 지지난 시즌이니까 그 이십이, 이십일 년 시즌에서는 오십구, 육십 퍼센트에 거의 달하는 그러한 홈 승률까지도 보여줬었거든요. 즉, 지난, 지난 직전 작년 시즌에서도 마찬가지였고 오십 퍼센트 훌쩍 넘어갔고. 자, 콜로라도를 보려면, 어, 홈에서 보십시다. 이렇게요. 다음에 에인절스 이고 토론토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산도발과 바싯의 경기가, 어, 선발 매치업입니다. 두 팀 모두 다 빠따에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팀들이지요. 오타니 버티고, 오타니 타격감 굉장히 좋고, 뭐 트라웃 버티고 있고, 여기도 뭐 불계주를 중심으로 해서 방망이는 빠지지 않는 팀이고, 일단 저는 타격전으로 흘러갈 수도 있는 그런 판이다 라고 보면, 선발이 오 회 이전에 물, 어, 무너져 버리면 그러면 이거는 막 터져버립니다. 그 이후 이렇게. 근데 그들이 선발들이 각각의 선발들이 이제 오 회, 육 회 넘어가 버리면은 이제 그러면은, 어, 일단 점수는 말라 있는 가운데 짜내기, 예, 승부 각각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는 그 공산 타격전으로 흐를 공산도 크다. 여기 역배당. 다음에 애리조나 어, 이고 다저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범가너랑 커쇼의 선발 매치. 이게 불과 한 언제 한 오, 육 년, 칠, 팔 년 요 정도 전만 하더라도 이 범가너랑 커쇼의 선발 매치업은, 어, 메이저리그 최고의, 에, 빅 라이벌전, 빅뱅 매치였었는데 이들도 다 나이가 먹고 하다 보니까 뭐 그 정도 그때만큼의, 에, 구위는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커쇼 쪽은 조금 더 살아있다. 구위가. 예. 이렇게 표현하는 것 자체가 커쇼한테는, 어, 좀 서운할 수도 있을 정도겠네요. 범가너는 확실하게 좀, 어, 좀 가벼워졌어요. 옛날에는 구속은 빠르지 않지만은 볼이 진짜 묵직하고 볼이 가라앉지 않는, 볼이 이렇게 중력을, 어, 받지 않는 그런 볼, 구속이 빠르지도 않는데 그만큼 볼이 무거웠었는데 그 정도의 볼 무게감은 최근에 느껴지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야구토토 승 일 패 사 회차 살펴봤습니다. 자, 승리를 부르는 행운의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토토왕TV 멤버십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후원을, 후원을 부탁드리면서 자, 모두들 건승하시길 기원합니다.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